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요한복음 19장 31절부터 34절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19장 31절부터 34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이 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운명하신 후에 사망을 확인받으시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장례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젠 주님께서 다 이루셨다, 테텔레스타이 해서 운명하셨다고 어제 30절 말씀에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어서 예수님의 장례의 과정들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다, 큰 날이다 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유월절을 예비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31절 말씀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신 후에 유대인들은 유월절 예비일을 준비하였습니다. 안식일에 시체를 십자가에 두지 않는 전통을 따라서 십자가를 치워줄 것을 빌라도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십자가를 치우는 것은 정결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시체를 안식일에 두면 부정해지니까 그래서 다 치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범해놓고도 유월절을 정결하게 지켜보겠다고 위선을 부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죄악은 생각하지 못하고 그들이 겉으로 드러난 것을 깨끗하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유월절 전날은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정결을 준비하는 날이었습니다. 동시에 이날은 유월절 어린 양을 준비하는 날이었습니다. 외적으로는 정결을 위해서 십자가에서는 신속하게 장사를 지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운명하신 예수님을 신속하게 장사 지내는 그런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그날 저녁에 바로 치운 거죠. 주님은 유월절 준비를 위해서 신속하게 장사 지내셨습니다.
두 번째로 군인들이 십자가에서 죽은 자들의 사망을 확인했습니다. 32절 33절입니다. 장례를 치르려면 사망 확인이 필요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시체의 다리를 꺾었습니다. 먼저 양편 두 강도의 발을 꺾었습니다. 왜 발을 꺾냐 하면은요, 십자가의 양쪽에다가 이제 못을 박고, 양팔에 못을 박고 발에다가 못을 박아서 사람을 이렇게 못 박으면 몸이 처지니까 힘드니까 발로 지탱을 하거든요. 십자가에 매달린 사람들이 발로 지탱을 하면서 이제 체중을 유지하는데, 발을 꺾어버리면 유지할 수 있는 그 발의 힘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더 몸이 처져가지고 숨이 막혀서 빨리 죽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꺾는 거죠. 빨리 죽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사망에, 그리고 이제 완전히 죽게 하는 그런 절차가 바로 다리를 꺾는 겁니다. 그래서 또, 그리고 또 완전히 죽게 하기 위해서 또 하나의 절차가 있는데, 옆구리를 창으로 찌르는 것입니다. 창으로 찔러서 이제 더 이상 가망이 없게 만드는 것이고, 찌르는 것을 통해서 사망도 확인하는 것입니다. 반응이 없으면 죽은 것이고, 반응이 있으면 덜 죽은 것입니다. 다음날 유월절이라 모든 것이 신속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을 보면 이미 죽었기 때문에 다리를 꺾지 않았다 했습니다. 이것은 유월절 어린 양은 다리를 꺾지 아니한다는 말씀을 이루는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시간에, 그 시간에 유월절을 밖에서 잡고 있는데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운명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 시간을 통해서 대비를 해서 암시를 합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다리도 꺾지 아니하고 그다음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시간에, 그 시간에 예수님도 운명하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한 군인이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다 했습니다. 34절입니다. 예수님의 사망을 확인하는 최종 과정입니다. 예수님의 몸에서 피와 물이 쏟아졌습니다. 예수님의 육체가 십자가에서 완전히 망가지고 파괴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회생 불가능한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완전한 죽음을 이루신 것입니다. 군인이 찌르는 창으로 확인한 것입니다. 전문적인 살인 훈련을 받은 군인에 의해서 사망 확인 절차가 진행된 것입니다. 군인들은 창을 쓰는 것을 훈련을 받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이 죽는지, 그래서 어디가 급소인지, 어떻게 하면 즉각적으로 죽을 수 있는지 알기 때문에 그 전문적인 훈련을 받은 군인이 예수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습니다. 그래서 물과 피가 다 쏟아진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완전히 돌아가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신 예수님은 완전한 죽음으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덜 돌아가시고 또 예수님께서 기절했는데 그것을 부활했다라고 주장한다고 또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가짜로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그 가짜다라고 자꾸 주장을 하면서 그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훔쳐갔다라고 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초대교회에 있었습니다. 부활을 거부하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이 말씀을 잘 읽어야 됩니다. 읽어야 됩니다. 그는 예수님은 그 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피와 물을 다 쏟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 피와 피가 어린 양의 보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씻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 피가 바로 우리를 살리신 보혈의 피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와 물을 쏟으셔서, 예수님께서 피와 물을 쏟으셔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완전히 죽으셔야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고, 그리고 피와 물을 다 쏟으셔서 그렇게 하셔서 우리를 십자가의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죽어서 그 피로 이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그 물과 피가 우리를 구원하는 바로 그 은혜의 보혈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다 쏟으시고 죽으신 그 장면을 우리는 또 묵상을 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보혈의 피가 우리에게 그 은혜가 있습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알기 전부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기 이전부터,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겠다 결심하기 이전부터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보혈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갖고 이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야 우리가 연약하게 넘어졌을 때도 빨리 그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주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은 우리 편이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가 주여 하고 주님을 붙잡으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로 하루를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